챙길 거 챙기고. 칼 어딨어? 칼 챙겼는데? 환장하겠네. 일단 설명서요, 설명서. 이거 설명서를 나도 보면서 하긴 할 건데 혹시라도 궁금한 사람이 있을까봐. 합판부터. 뭐가 이렇게 많아? 오, 깜짝이야. 야, 아니 표시라도 해줘야지. 아, 찾았다. 이거죠. 합판. 네모난 옆면 보드 2개. 이거죠, 네모난 옆면 보드. 와, 나사가 몇 개야 이게? 나도 내 타워 좀 가져갔으면 좋겠네. 우리 고양이라도 타워 하나 해줘야지. 뭐야, 이쁘다. 됐다. 아, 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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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후. 이거죠? 어디가 앞이야? 요건가? 야, 딱 맞네. 하나 더. 에. <laughs> 아, 캣타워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? 장난 아니야 이거? 미쳤어. 그저 어찌요. 내가 생각해도 이거 놔둘 데가 없을 것 같은데? 중간에 드릴 배터리만 안 죽기를 바라면서. 이게 죽으면 굉장히 피곤해지겠지? 이거 뭐 이렇게 지지대도 없이 그냥 하라고? 진짜냐? 나사라도 꽂아놔야지. 고양이한테 굳이 뭐 이거저거 해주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도 점점 세뇌가 되는 거야. 닌겐, 나는 공간이 더 필요하다. 네, 주인님.
야, 그래도 다행히 전동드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힘들진 않네. 심지어 이거 만들고 있는데 우리 고양이는 숨었어. A자. 와, 세상에. 난 이게 뭔가 했어. 어떻게 집어넣냐? 파판이 꼭 필요할까? 아이씨. 맨 처음에 이걸 만들고 넘어갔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뭐 덮을 수도 없어. 너무 커가지고. 와, 개무거워. 나중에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고이 모셔놔야지. 우리 봉자가 그렇게 큰 고양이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내 손대로 막 괜찮을 것 같아. 와, 이거 근데 어디다 두냐 이거 진짜. 여기다 둬야지 뭐 어떡해. 밥그릇을 막 여기 위에다 놔둘까? <laughs> 놀면서 밥 먹을 수 있잖아. 아니면 막 여기 맨 윗칸에다 두는 거야. 왜 우리도 회사 다니면은 구내식당, 사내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밥 먹을 때 그렇게 먹잖아요. 다 했나? 끝이야? 별거 아니구만. 어! 우리 문 크기만 해. 매트 깔아야죠. 심지어 매트에 똑딱이도 달려있다? 잠깐만. 뭐 이거 뭐야 이거? 아이 개웃기네 이거. 뭐야? <gasps> 아, 생양아치구만. 아이 진짜. 아, 이게 미치네. 아, 짱나. 이거 어떻게 빼? 이것이 컨텐츠다. 사실 이게 다 예측하고 이렇게 한 거야. 다 예견한 거야. 하나씩 빼. 이것도 빼야 되나? 살짝 당기면 어떻게 안 될까? 부러지진 않겠지? <laughs> 어우, 좋아. 완벽하다.
어? 어우, 됐다. 완성! 끝! 우리 주무시고 계신 고 선생님 모셔왔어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 <laughs> 모르겠어? 이것이 무엇이나냥? 우리 봉자 거야. 어? 아빠도 타워가 없는데 봉자한테 타워가 생겼어. <laughs> 놀이동절에? 그래, 잘한다. 올라가. <laughs> 싫어. 얼마 동안 만든 거야 이거? 아, 왜 나한테 신경질 내? 어구. <laughs> 아직 이 구멍이 익숙하지가 않구만. 어? 우리 고양이. 의존적인 고양이. 캣타워보다 내가 더 좋아. 저 암튼 캣타워는 완성했으니 여기까지.